가장 접지 효율이 높고 치유 확률이 높은 이 해변.
최정민의 건강한 인생, 가진 것이 많아서 행복한 인생, 최정민의 건강한 인생입니다. 오늘은 맨발걷기국민운동본부 분당지회가 대부도 방아머리 해변으로 슈퍼어씽을 다녀왔습니다. 바로 그 감성을 가득 담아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건강 가득 기쁨 가득 바다 준비 체조와 함께 맨발 어싱이 시작됩니다. 해변 맨발 어싱을 하는 방법은 가지가지. 조개를 줍기도 하고 갯벌을 거닐기도 하고 제자리 걸음을 걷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변을 거니시면 어떤 면이 좋던가요?
우선 탁 트인 조망이 좋고 공기도 좋은 것 같고 마음도 넓어지는 것 같아요.
예, 공기 좋고 마음도 넓어지고 접지 효과, 어싱 효과는 어떻던가요?
예. 잠이 잘 오고 편안해요.
예.
이런 생활하는데 마음이 안정이 됐고 여기 오면은 피로하지 않고 시간 가는 걸 몰라요.
왜 슈퍼어싱이라고 부르는지.
왜 슈퍼어싱이라고 부르는지 말씀해달래.
예, 감사합니다. 분당지회장 황일아입니다. 장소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장소에는 황토길이 있고, 황토 조성길이 있고, 산길이 있고, 모래사장길이 있고, 낙엽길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접지 효율이 높고 치유 확률이 높은 이 해변 바닷가 슈퍼어씽, 이것이야말로 찾아다녀야 할 장소이지 않는가. 슈퍼어씽 이렇게 하신 분들의 치유 사례를 듣게 되면은 겨울철에도 매일 그룹별로 10명, 20명 꾸준히 하셨던 분들이 사연이 있습니다. 본부의 박동창 회장님께서도 바다 슈퍼어씽 강력히 권유하고 있습니다. 체험해 보시면은 느낌이 다르고 아주 건강이 좋을 것으로 믿습니다.
오늘 분당지역의 슈퍼어씽 행사에 특별히 찬조 참여해 주신 기흥지회장님을 모시고 참여 동기와 또 기흥지회장님의 간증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분당 황일학 지회장님하고 처음 분당 지회를 만드실 때 율동공원에서 뵀습니다. 그리고 혼자 애쓰시면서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거를 보고 또 지회장으로서 고군분투 하시는 그거 애쓰시는 것들을 보면서 조금이라도 도와드리고 싶다라는 마음이 늘 있었고 또 같이 배우면서 협력하는 그런 마음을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각 지회가 다양한 활동과 다양한 모습으로 하지만 또 따로 다 때로는 독립적으로 또 때로는 또 이렇게 연합으로 같이 이렇게 하면 그 지회에 있는 모든 분들이 더 많은 에너지를 발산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제 암 환자로 이제 지낸 지가 횟수를 4년 차예요. 저는 이제 간내 담도암으로 큰 투병을 했고, 항암도 25번, 그다음에 그 간절제를 70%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간절제의 후유증으로 수술 이후의 후유증인데 이제 그 치료차 색전술을 15번을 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병에 이제 병원 생활하는 시간들이 참 많이 길었겠죠. 이게 튜브를 차고 지낸 시간이 수술 포함 1년 반이니까요. 이 시작하면서 몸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기흥지회에서 보이고 있는 보라산에 올라갔다가 119를 타고 내려올 정도로 굉장히 지금의 컨디션이 아니었고, 항암을 하고는 속눈썹까지 다 빠졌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냥 저는 이제 제가 이렇게 생명의 바닥까지 갔다가 다시 이렇게 좋아지면서 누구나 걸을 수 있다라는 거를, 걷고 나을 수 있다라는 거를 희망을 좀 전해드리고 싶은 마음이었어요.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그냥 오늘을 살아내자. 너무 낙담하실 필요 없어요. 반드시 그 길이 보입니다. 혈액 그 수치나 그러니까 피검사 수치나 CT 상에도 지금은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횟수로는 3년인 것 같아요. 3년이 됐고, 그러니까 치료하면서 드문드문 걷긴 했지만 어쨌든 시작했고, 본격적으로 걸었다고 꼭 생각하면 작년, 재작년 5월부터인 것 같아요. 그래서 1년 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짱입니다.
저는 마음은 지금 30대거든요. 진짜 나이는
좋은 경험이었어요. 경기도 여주에서 오신 이순자님께서 열무김치랑 파김치랑 더덕이랑 두릅이랑 보리밥이랑 싸오셔가지고 식당에서 이 바지락 칼국수랑 해물 파전이랑 회장님이 너무 신경을 많이 쓰시고 고생하셔서 그렇게 함께 맛있게 먹었습니다.
만세! 만세! 본부 만세! 만세! 박동창 회장님 만세!
여기저기 원로 홍보대사님께서도 슈퍼어싱을 하시고 계시네요. 달려가 보겠습니다.
분당지회장, 지회장 여러분의 덕택으로 처음 와서 참 기쁩니다.
이렇게 앉아서 어싱을 하고 계시네요.
네네네.
어디가 불편하신가요?
예, 저거 이제 수면이 좋지 않고요. 소화도 그렇고, 그다음에 무릎이 좀 아팠는데 수면이 숙면하게 되고, 소화도 잘 되고, 그다음에 이 맨발로 걸을 때는 힘드는 걸 모르는데 밖에서는 20분 서 있을 수 있는데 맨발로 하면 한 3, 40분 서 있어도 뭐 가능하고요. 허리가 좀 안 좋은 거는 조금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작년 10월부터 했으니까 한 6개월 차 접어들었거든요. 무릎 연골 근육이 좀 생겨가지고 서 있는 데가 좀 전에보다 좀 나아진 거예요. 긍정적으로 아, 좋아지는구나. 파이팅!
2022년도인가? 2년도인 것 같아요. 그때부터 갑자기 실수로 약을 너무 많이 먹어서 갑자기 안 좋아져서 이제 백신 맞고 더 나빠졌어요. 그래서 입원해가지고 치료를 했는데 2달 동안은 투석을 했다가 다행히 끊었어요, 그거를. 근데 이제 계속 좋아지고 얼굴도 좋아졌는데 갑자기 한 2달 전부터 혈압이 계속 오르면서 그 신장 기능이 좀 안 좋아져서 다시 치료하고 있어요. 예, 맨발 좋다고 예전부터 듣기는 했는데 맨발 벗기 하면 좋아지니까 하라고 하라고 했는데 <laughs> 발바닥이 너무 아파서 그동안 못했다가 죽게 생기니까 이제 온 거예요. <laughs> 그래서 한번 해보자 하고 이제 쫓아왔더니 좀 좋더라고요.
화이팅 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한 사람이라도 더 참여해서 한 사람이라도 더 건강해지게 하자는 오직 그 하나의 일념으로 분주하게 달려오신 분당 지회장님과 임원들의 수고가 담긴 버스 안에서의 인터뷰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순자님.
바닷가 해변 방아머리 슈퍼어씽 뭔지는 모르. <laughs> 전에는 병원 가면 맨날 뭐 간수 높다, 당뇨 보인다.
저는 종아리가 혈액순환이 너무 안 좋다 보고 저혈압이에요. 그래서 밤에 이제 종아리를 둘둘 싸매지 않으면 다리가 좀 많이 시리고 질이 막 저려서 마비가 오는 경우도 있고 심하면 그랬는데 요즘은 종아리에 아무것도 안 감고 잘 수 있는 정도가 됐고요.
일상에서의 어싱은 황토길이나 맨땅 위에 맨발을 접지함으로써 이루어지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상을 떠나서 이렇게 해변으로 나오면 이렇게 상큼한 공기와 함께 맑은 공기와 함께 새로운 분위기에서 즐기면서 갯벌 체험, 모래 해변 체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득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래 해변이나 갯벌은 전해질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염분으로 말미암아서 전기가 잘 통함으로 말미암아서 접지 효과가 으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천혜의 자연경관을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즐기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왔다 갔다는 약간의 시간과 교통비만 투자하면 됩니다. 우리 모두 건강해지지 않겠습니까? 우리 건강을 위하여 함께 영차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차!